자, 얘들아, 삼백이십오 번을 하기 전에 우리가 간단하게 연습을 한번 해볼 건데, 예를 들어서 나한테 y는 x제곱이라는 이차함수가 있어요. 요거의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제 원점이 꼭지점이고 아래로 볼록인 함수가 나오잖아. 예를 들어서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y는 뭡니까? 사죠. 그러니까 얘는요, 이를 대입하면은 사가 나와요. 이, 사를 지나. 근데 어떤 마인드가 필요하냐면은 어쨌든 간에 x랑 y 사이의 관계잖아. 그러니까 x가 결정되면은 그걸 통해 y를 결정할 수, 결정할 수 있듯이 y가 하나 결정되면 그걸 통해 x를 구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은 이 편의상 양수인 경우만 좀 확인할 건데, 봐봐. 요렇게 해서 이차함수가 있단 말이야. y는 x의 제곱. 근데 여기 y가 사야. y가 사일 때 오른쪽 x를 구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 y에 사를 대입하면 돼. y에 사. 그러니까 항상 x를 대입해서 y를 구해왔잖아. 근데 반대도 가능하다고. y를 대입해서 x를 구하는 것도 된다고. 그럼 y에 사 대입하면은 x제곱은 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고 그 중에 이제 우리는 양수를 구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마인드, y를 가지고 x를 구하겠다. 이러한 마인드가 이 삼백이십오 번에서 좀 상당히 필요하다. 알겠죠? 자, 그럼 이제 문제를 볼 건데 나한테 이차함수 y는 x 더하기 일의 제곱이 있고 그 다음에 직선 y는 x 빼기 삼이 있어. 이때 이차함수 위에 한 점 p에 대해서 점 p를 지나면서 x축에 평행한 선을 그었을 때 직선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자. 이때 피큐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우리가 먼저 설정을 할 건데요. 점 P의 x의 좌표를 a라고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점 P의 x의 좌표를 a라고 설정할게. 그럼 점 P의 y좌표는 a 더하기 일의 제곱이죠. 그죠? 예, 방금 무언가가 예, 떴는데요. 자, 우리 못 본 겁니다. 예, 지나갈게요. 예. 음. 집에 아기가 있다 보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있는 겁니다. 예.
다시 선생님 왜 y가 a 더하기 일의 제곱이죠? 아니, 점 P는 요 위의 점인데 x에 a를 대입해 y 나오잖아. 그죠? 그래서 점 P의 y좌표는 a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된다. 근데 점 P와 점 Q는 어이구, 높이가 같아서 점 Q의 y좌표도 a 더하기 일의 제곱이야. 한번 적어볼게. 점 Q는요, 직선 y는 x 빼기 삼 위의 점인데 그 점 Q의 y좌표가 이거야. 이때 나는 x의 좌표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이 y좌표를 y에 대입을 하라고. 그때 x좌표를 구해볼까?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일은 x 빼기 삼이고 마이너스 삼을 이항하면 x의 좌표는 a제곱 더하기 이에이에 더하기 사야. 아, 그래서 아, 살짝 편집했습니다. x의 좌표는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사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y를 대입해서도 x를 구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점 Q의 x의 좌표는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사야. 그럼 얘들아, 우리 피큐의 길이는 이 길이와 똑같잖아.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는 거라고. 그래서 피큐의 길이는 오른쪽 좌표인 a제곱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사에서 왼쪽 좌표인 a를 빼. 그러면 a제곱 더하기 a 더하기 사고 이것이 바로 피큐의 길이가 된다. a의 이 차식이니까 얘를 우리가 에프에이라고 하면 a의 이 차 함수로 보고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최고차 계수가 일 양수라서 아래로 볼록이고, 얘들아 가로축은 무슨 축? 그렇죠. A축. 세로축은 뭐 Y축이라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에프에이축이라 해도 돼요. 상관없죠. 그러면은 꼭지점의 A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적어볼까요? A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최고차항 계수분의 일 차항 계수. 그럼 얘들아, 이 그래프에서 가장 작은 y값, 가장 작은 에프에이 값은 어디야? 여기잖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한 무언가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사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 더하기 사. 그럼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사니까 정답은 사분의 십오가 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거든. 진짜 중요한 문제, <clears throat> 문제야. 뭘 봐야 되냐면 X좌표 가지고 Y좌표 구하는 거 어딨어? 요거 요거 요거. X가 A일 때 그걸 가지고 Y좌표 구하는 것도 해야 되고, 점 Q를 볼 때 Y좌표 대입해서 X의 좌표 구하는 것도 해야 되고, 이 너무 중요해. 잘 복습하기를 바랄게요.